안녕하세요. 귀엽다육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도착한 가성비 좋은 수입 화분들 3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푸짐하죠? 오늘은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좋은 미니분 사이즈 2가지 하고요. 사이즈가 큼지막해서 제가 시골집에서 바위솔 화분으로 사용하고 있는 요 깔롱한 화분도 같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화분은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좋은 미니 직사각 화분이고요. blooming 리본 화분과 blooming 장미 화분이 이렇게 한 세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름은 blooming 리본 장미 화분이고요. 총 12개에 35,000원이니까 개당 금액이 3,000원 정도 되는 아주 가성비 좋은 미니분입니다. 제가 요 화분들을 초창기 때, 그러니까 초보 때 사용을 해봤거든요. 다육이 화분을 사러 이제 다육농장을 갔는데 요 화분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전면에 장미 그림이 들어가 있는 요 화분 너무 예쁘죠. 실제로 제가 다육이를 심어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또 다육농장을 방문했을 때도 요 화분을 또 다른 색깔로 두 개를 더 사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고요. 종이컵이 어디 갔어? <laughs> 사이즈 이렇게 종이컵하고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보다 살짝 높이는 낮아요. 흙의 용량은 종이컵보다 조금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의 화분이 세트로 구성이 되었고요. 전면에 리본 장식이 들어가 있는 요 화분, 아주 존재감 있는 리본이 이렇게 전면에 하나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쪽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는 나지막한 다리 4개 들어가 있습니다. 물구멍이 좀 작은 편인 것 같아요. 모나미펜 하나 정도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은 그런 물구멍 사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반질반질한 유약이 발려진 화분이고요. 요런 땡땡이 문양들도 들어가 있어서 더 귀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로 사이즈는 8.5에 돌출되어 있는 리본까지 하면 8cm 정도 나오고요. 안쪽은 7cm에 6cm 정도 됩니다. 화분의 높이는 6.5cm. 여기다가 쌍두 심어주시면 좋겠죠. 다육이를 분갈이해 주다 보면 이렇게 쌍두를 심어줄 만한 화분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쌍두를 분리시키기도 하잖아요. 요런 화분들 베란다에 구비해 두시면 쓸모가 많을 겁니다. 다음은 이렇게 전면에 예쁜 장미가 들어가 있는 화분, 요것도 색상별로 두 개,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왔습니다.
이 화분 역시 화분의 전면에만 장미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 다리는 역시 나지막한 다리 4개 들어가 있습니다. 바깥쪽 먼저 가로 사이즈는 8cm, 세로 사이즈는 7cm. 화분의 안쪽은 7cm가 조금 못 되고요. 화분의 높이 6.5cm. 자, 이렇게 생긴 화분. 제가 알기로 여기 색상이 요거 말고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 착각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블루밍 리본 장미 총 12개로 구성이 되었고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다음 화분은 모모 134번. 무려 134번입니다. 인기가 얼마나 많으면 요 화분 시리즈가 이 뒤로도 몇 개의 시리즈가 더 있는지 모르겠어요. 무려 <laughs> 134번입니다. 자, 요 화분은 12개로 구성이 되었고요. 가격은 29,000원입니다. 제가 요 화분도 써봤거든요. 초보 때 다육농장에 갔을 때 요 화분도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요게 제가 요 두 가지 색상을 구매해가지고 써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요 화분이 보기에도 예쁜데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진짜 더 예뻐요. 너무 귀엽답니다. 요게 또 모양이 똑 떨어지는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살짝 요거는 배 모양 같죠. 이렇게 비정형 느낌이라서 다육이를 심었을 때 정말 멋스럽기도 하면서 귀여운 그런 화분이랍니다. 화분의 모양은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었고요. 색상은 각각 6개씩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화분도 너무 귀엽죠? 길이감이 있는 화분인데 상공에서 보면 이렇게 오각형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요. 먼저 이렇게 생긴 화분 먼저 사이즈 재어볼게요. 이 화분은 가장 돌출되어 있는 이 부분 기준으로 재어보겠습니다. 가로 사이즈는 한 8cm 정도 되고요. 세로 사이즈 한 6.5 정도 되네요. 다육이를 심을 수 있는 공간은 6cm가 조금 못 되고 한 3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 다리는 납작한 다리 4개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에 비해서 물구멍 사이즈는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한 새끼손가락 하나 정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색상은 그렇게 쨍하지 않는 색상으로 이렇게 6가지가 왔는데요. 전면에 꽃이 빨간 꽃이 있고 노란 꽃이 있고 이렇게 3개 3개씩 꽃그림이 조금 다르게 채색이 됐네요. 이 화분도 화분의 전면에만 꽃그림이 있고요. 나머지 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 역시 나지막한 다리 4개 들어가 있고 물구멍 사이즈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이 화분 사이즈도 가장 돌출되어 있는 부분 기준으로 바깥쪽이 한 6cm 정도 되네요. 다육이를 심을 수 있는 안쪽 공간은 이렇게 재어보면 한 4cm, 이 화분들은 미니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사이즈가 작은 화분 같아요. 콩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데다가는 요런 조그만한 종자포트에 심겨진 다육이들 있잖아요. 너무 예쁜데? 요렇게. 오, 너무 예쁘죠? 빨간색 다육이랑도 색감이 너무 잘 어울려요. 요 색깔은 뭐 말해 뭐 하겠어요? 당연히 잘 어울리지. <gasps> 너무 예쁘죠? 색감 진짜 너무 예쁘다. 요 빨간색도 당연히 빨간 꽃그림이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예쁘겠죠? 오, 예쁜데? 요것도 한번 대볼까요? 요거는 제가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예쁜 걸 알아요. 여기다가는 쌍두 다육이들 심어주시면 예쁠 것 같거든요. 자, 요 화분은 모모 134번이고요. 12종에 29,000원입니다. 요거를 문자로 적는 게 어렵다 싶으시면 이렇게 세트로 진열되어 있는 요 모습을 캡처하셔가지고 행복한꽃그릇 사장님 핸드폰 번호로 전송해 주시면 요 똑같은 화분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화분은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화분입니다. 깔롱하라고 하는 화분인데요. 요게 깔롱새 화분도 있고 깔롱하 화분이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요 화분은 깔롱하 화분이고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화분 6개에 39,000원입니다. 요 화분 모양이 마치 뭐 신선로 같은 그런 공중요리를 담아야 될 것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전면에 꽃그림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한국이라고 도장이 찍혀져 있습니다. 여기도 다 한국, 한국 이렇게 도장이 들어가 있고요. 어쩌면 행복한 꽃그릇에서 또 틀을 제작을 해가지고 중국 공장에서 생산해온 그런 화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안쪽에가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 보시면 종이컵이 안에 쏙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종이컵하고 높이도 비교해 보시고요. 이 화분은 이렇게 굽다리 쪽에가 색상이 좀 어둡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예쁜 꽃그림이 더 돋보이는 것 같죠. 자, 요 밑에는 지금 다 똑같은 꽃그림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요 두 개가 또 똑같은 그림이고 요 한 개만 또 요런 꽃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꽃이 피어있는 나뭇가지가 이렇게 밑으로 향해 있는 요런 꽃그림이 있고, 여기는 뭐 들꽃이 피어있는 것 같은 요런 꽃그림도 있고요. 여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꽃이 피어있는 요런 꽃그림도 있습니다. 요런 꽃그림 같은 거는 랜덤으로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깥쪽은 12.5cm 정도 되고요. 안쪽은 11cm, 화분의 높이는 10cm 정도 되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 굽다리 쪽만 해도 한 3cm 정도는 되거든요. 요 부분을 다 배수층으로 채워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분의 밑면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에 바람길이 있습니다. 물구멍 사이즈는 볼펜 하나 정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화분의 전면에만 꽃그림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요 굽다리 부분을 제외하고 반질반질한 유약이 발려진 화분입니다. 저처럼 바위솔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한 10cm 정도 되는 창다육이들 많이 키우시는 분들 요런 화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화분은 제가 두 번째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입니다. 깔롱하 화분이고요. 6종에 39,000원입니다. 아, 제가 생각났어요. 요 화분에다가 제가 큐빅을 붙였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집에 큐빅이 있으시다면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시는 순간접착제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한번 붙여가지고 또 기분 전환도 해보세요. 요거는 이제 유약 처리가 반짝반짝하게 되어 있는 화분이 아니라서 순간접착제로 큐빅 붙이셔도 조금 어느 정도 유지는 될 겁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광이 발려진 화분들은 순간접착제로 큐빅을 붙이시면 금방 떨어져요. 자, 오늘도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에서 도착한 수입 화분들 세 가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예쁘고 저렴한 화분들 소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